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이엠비 후기를 남겨볼 건데요. 제가 오늘은 시간 관계상 많이 못 썼어요. 그래서 일단 소개부터 해드릴게요. 이거는 그 에이엠비 가서 산 건데 이게 천이백 원이에요. 천이백 원이고 칸은 여섯 개로 돼 있어요. 그러면서 맞아요.
저랑 같이 다녀왔어요.
홍다민이와 같이 다녔고요. 이거는 산 게 아니고 약국 이게 하나 더 필요했는데 돈이 아까워서 그냥 약국 가서 물어봤더니 그냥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허무했고요. 이거는 어이씨 뜯어졌네. 괜찮아. 이거는 커터칼인데 제가 오백 원 주고 샀어요. 그, 그거밖에 없어서 아니면 저보다 큰 거여서. 근데 잘 뻑뻑해서 안 쓸 것 같아요. 다른 거 사야겠어요. 그 다음에 이건 핀세트인데요. Y자 모양이라서 좀 더 집기 쉬울 것 같아서 홍다미님하고 똑같이 샀고요. 그 마지막으로 목공풀. 제가 저, 내가, 제가 미니어처 처음 접하는 거라 목공풀을 집에 있는 거밖에 없었는데 거의 다 써서 새로 샀어요. 그러면 이상으로 후기 마치겠습니다.